그 다음에 이제 2번 한번 봐보게 되면은 그 두 1차 함수 F랑 G가 있고, 자, 얘들아, 이건 또 혹시나 해서 풀어주는 거야. 얘들아, 이거 inverse 때리면 어떻게 돼, 얘들아? 자리가 바뀌게 되지. 그래서 이제 F 인버스에다가 G 인버스인데 앞에 F가 있고 여기에 F가 있어서 얘네 두 개는 뭐니까? 항등함수니까 우리가 생략 가능하지. 그래서 F, G inverse 똥에 F에다가 1 넣은 거라서 얘들아, F1은 몇이야, 얘들아? F에 1 넣어주면 1이지. 그럼 G inverse 1이 답이야. 이게 답이야, 얘들아. 답을 A라고 하자. 진짜 G의 역함수 구하는 것도 어렵진 않아. 1차 함수니까 XY 자리 바꿀 수는 있겠지만 너희가 얘들아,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니? GA는 몇이다? 1이다 라고 바꿔줄 수 있고 우리 목적은 A가 답이라 그랬어. 그래서 얘들아, GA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가 1이니까 A가 마이너스 1 나와서 정답 몇 번 돼? 1번 이렇게 될 것이고.